주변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지금 저 아파트가 두 달 뒤인 삼월 달에 입주를 하는데요. 그러면 이런 허허 벌판에서 과연 돈 되는 상가가 있느냐? 이 물건이 엘에이치에서 분양하는 상가예요. 분양 상가는 원수에게 권하는 거다. 그 이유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엘에이치에서 분양하는 건 그런 장난을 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. 이 층으로만 되어 있고 열한 개 호실이 나오게 됐습니다. 그 중에 제가 네 칸을 낙찰받게 됐습니다. 일단 저 세대는 천오백 세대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상가가 딱 일 층, 이 층 해서 열한 칸. 내 집 주위에 천오백 세대 아파트 상가들 공실이 있던가요? 거의 공실이 없을 거예요. 편의점, 세탁소, 미용실, 부동산, 학원 생각할 수 있는 상가들로 다 채워져 있을 거예요. 서 있는 이곳이 상업지거든요. 그런데 당장 건물을 올리려면 이, 삼 년은 걸리잖아요. 이, 삼 년 동안 아무런 상가가 없을 겁니다. 그랬을 때 열한 칸, 천오백 세대. 이 입주민들은 이 상가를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세대수 대비 상가 공급이 작은 분양 상가는 정말 좋아요. 아, 이거 참 내가 밥그릇인데 너무 많이 퍼주나.